존경하는 김철민 위원장님과 교육위원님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대한 특례법,
사실 아동학대로 허위미투 될 만한 대상은 부모, 조부모, 친척, 교직원 내지는 유치원 교사나 학원 및 과외 교사까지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대상 중에서 교직원만 특별하게 보호 대상이 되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에 젊은 여교직원이 극단적 선택을 해서일까요?
초등 등 교육법,
교직원만 특별하게 아동학대 면책권을 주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교직원이 학부모보다 아이를 더 특별하게 잘 알아서? 교직원이 학부모보다 아이를 더 특별하게 사랑해서? 정말로 교직원은 학부모를 아동학대로 신고할 수 없나요? 엄마가 딸아이를 훈육한 이유로 딸아이와 사이가 안 좋아지자 교사가 이를 아동학대로 신고해 격리 처분되고 가정이 무너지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교사의 교육만 정의롭고 부모의 교육이 덜 정의로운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여기 1번을 보시면 교육활동 침해 학생을 교사로부터 분리조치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아동학대로 신고를 하면 신고 즉시 분리조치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아동학대 신고를 받기 싫어서 자기들만 면책 특권을 달라고 했지만 오히려 학생과 학부모는 교직원 활동을 침해하면 분리조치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태 당했으니 너네도 한번 당해봐라인가요? 다음 2번을 보시면 교육활동 침해 가해자 조치 의무라는데 쉽게 설명하자면은 교사 심기를 거스르면 가해자 조치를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그 대상은 말 안 듣는 학생이 될 수도 있고 진상 학부모가 될 수도 있죠. 여기까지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학부모님들? 법 개정 추진하는 것만 보면 교육계 악의 원천이 학부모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저는 서이초 사건으로 우리 사회가 개선해 나가야 할 점은 학교 사회에서 툭하면 인권 침해라고 신고하고 툭하면 학폭이다 하고 학생 담궈버리고 툭하면 교사가 아동학대했다고 신고해버리는 악질 PC주의 자체를 뽑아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가 제대로 된 교육자가 제대로 된 교육활동을 할 수가 없고 아이들끼리 싸우거나 교사한테 찍힌 학생은 무언의 왕따를 당해 결국 학교폭력 가해자가 되어버리고 애들한테 가르치는 내용은 죄다 PC에 절여진 인권 선배지라는 법을 알려줘서 뭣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은 인권무새가 되어서 학교를 졸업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인권무새로 만들어 놓으면 우리 사회가 발전하나요? 아니면 바보들끼리 감나라 배나라 하는 사회가 되나요? 학부모님들 이렇게 된 거 억울하시겠지만 툭하면 인권 침해다 아동학대다 으름장 놓던 것이 이제 학부모님들께 돌아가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전 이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이런 인권 선비질 하는 것 자체를 죄다 끊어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에 대한 1차 교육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학교에서 애들이 잘못하면은 1차 교육을 잘못한 학부모가 교사에게 가정교육 잘못해서 죄송하다고 하는 것이 순서죠. 교사들에게 감나라 배나라 하다 보니 교사들도 이제 나 안 해 하고 아이들 방치하려고 만든 조례가 바로 학생인권 조례입니다. 수업 시간에 애들 딴짓해도 학생인권 침해하면 안 되니까 제가 뭐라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애들이랑 말씨름하기 귀찮아요. 이런 식인 거죠. 아이들만 제일 불쌍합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이 거지 같은 교육제도 바꿔봅시다. 학교 내 PC주의, 페미니즘 사상주입 전부 척결하는 것이 이 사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등을 신소극법으로 개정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으로 요청드립니다.
조희연 페미 PC 교육의 원흉 너는 그냥 꺼.